자, 이제 분석됐으니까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검증을 해봐야 됩니다. 자, 검증 데이터를 우리가 갖고 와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전에 훈련용 데이터를 50% 썼지요. 그 나머지를 갖다가 쓰는 겁니다. 자, 먼저 유형을 클릭하고요. 유형을 클릭. 유형. 유형에서 우리 훈련용을 뺐듯이 유형에서 우리가 저걸 빼야 돼요. 자, 레코드 작업 들어가시고요. 표본. 자, 겹치면 조금 밑으로 내려볼게요. 자, 얘가 훈련용이면 얘는 이제 검증용이죠. 얘를 더블 클릭하시고요. n번째마다 이번에는 포함. 지난번에는 여기는 제외시켰죠? 그래서 얘는 홀수, 얘는 짝수 지금. 그래서 짝수째 두 번째 2, 4, 6, 8 해서 이제 포함을 시키는 겁니다. 얘를 데이터로 쓰겠다는 거예요. 검증용 데이터를. 자, 주석으로 들어가고요. 주석에서 사용자 정의에 표본이 아니고 여기가 이제는 검증. 검증용 이렇게 넣어보세요. 자, 검증용 돼 있죠? 자, 확인. 자, 검증용 데이터. 그래서 얘 반, 얘 반 쓴 겁니다. 자, 검증용 데이터를 했는데 실제로 모델 구축하는 거는 이 모델 구축하는 걸 쓰지만 검증용은 구축한 모델을 테스트하는 거죠. 제대로 잘 구축했는지. 그래서 얘를 갖다 쓰는 겁니다. 자, 검증용을 체크한 상태에서 카트 더블 클릭. 자, 그 다음에 neural network 더블 클릭, 그 다음에 logistic 더블 클릭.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링크가 돼요. 얘 누르고 체크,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하면 순서대로 하면 순서대로 이렇게 링크가 됩니다. 우리 PPT에는 27페이지부터 쭉 해서 뭐가 써있긴 한데 교차 검색은 그냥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검증입니다. 자, 여기 돼 있으면 제일 마지막 거 클릭하시고요. 자, 그래프 들어가서, 출력 들어가서 분석이라고 돼 있습니다. 분석. 자, 출력 들어가서 분석 더블 클릭. 자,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서 일치도 교차포, 성능평가, 뭐 신뢰도 뭐 요 정도까지 하시고 자, 이렇게 세 개 체크하고 실행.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나와 있는데 뭐냐면 제일 처음에 L class, L이 logistic이에요. 밑에 N은 neural network. 제일 마지막에 어디 갔지? R은 저기 뭐죠? 이거 CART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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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정확도가 73%, 그 다음에 71% 이렇게 막 써 있어요. 여기 보니까 63.8% 써 있죠? 자, 그럼 이렇게 딱 봤을 때는 또 얘가 제일 잘 나와 있죠? 제일 정확도가 높잖아요. 그죠? 정확하게 맞춘 게. 밑에 보면 그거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1번을 1번으로 제대로 맞춘 거, 2번을 2번으로 제대로 맞춘 거, 요거 두 개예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봤죠? 쭉 봤는데, 이렇게 보는 것 말고 여러분들이 lift chart, 뭐 이익도표, 그 다음에 ROC curve 이런 거 들어봤죠? 수업 시간에 그걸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프 들어가서요. 여기 보면 평가도표라고 있습니다. 평가도표. 그래프에서 평가도표 더블 클릭. 자, 링크 시켜주고, 자, 평가도표 더블 클릭. 자, 돼 있으면 여기 이득도표하고 리프트 이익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득도표를 먼저 볼게요. 한번. 자, ROC 커브랑 비슷하게 나와 있죠? 자, 얘입니다. 자, 제일 오른쪽에 위에 있는 게 뭐예요? 상단에 있는 게. 자, 이 가운데서는 뭐냐면 가운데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줘도 기본적으로 반은 맞춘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반을 이렇게, 이게 디폴트입니다. 이거보다 떨어지는 건 오히려 이상한 모델이죠. 이 가운데보다 떨어진다는 거는. 얘는 뭐냐면 찍어도 맞춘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찍어도 맞추는 게 가운데 선입니다. 이거보다는 모델을 이용해서 정확도가 올라가야죠. 만약에 정확도가 여기 있다. 만약에 얘가 100% 다 맞췄다. 그럼 얘는 100%예요. 즉, 얘는 시작하자마자 다 맞추는 거예요. 이런 모델은 없죠, 세상에. 그래서 이쪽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말하자면은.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같은 퍼센테이지 내에 정확도가 또는 응답률이, 이득률이, 리프트가 올라가죠.
그죠? 그래서 이 세 중에서 선이 제일 위에 상단에 위치한 게 제일 정확도가 높은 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가 정확도를 봤을 때도 logistic 회귀 분석 정확도가 제일 높았는데 여기 보면은 이 보라색 색깔로 돼 있는 게 이게 L입니다. L이 logistic이에요. 이걸로 봐도 logistic이 제일 높게 잘 나왔죠. 얘가. 그래서 정확도만을 본다 그러면 logistic 회귀 분석을 선택해야 되겠죠. 자, 이거 말고 또 여기 보면 응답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응답, 얘도 실행해 볼게요. 자, 그러면 얘가 이득도표고 얘는 응답도표고, 자, 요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얘도 비슷해요. 제일 위에 있는 거를 쓰면 돼요. 뭐냐면 얘는 만약에 우리가 전체 50명한테 50% 되는 사람 50명한테 100명이라고 치면 50명한테 보내줬을 때 응답률이 어떻게 되느냐, 정확하게 맞추는 응답률이 어떻게 되느냐 보는 거니까 얘도 위에 올라갈수록 좋은 거죠. 위에 있을수록 초반에만 빨간색이 좋게 나오네요. 초반에 10% 미만일 때만, 5% 정도 되네요. 5% 정도 될 때만 잠깐 neural network 성능이 좋았다가 그 다음부터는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logistic 회귀 분석의 성능이 더 좋은 걸 알 수가 있죠. 성능이 좋다라는 건 더 잘 맞추고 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고른다 그러면 뭘 고르겠어요? logistic 회귀 분석을 당연히 골라야 되겠죠. 물론 뭐가 설명을 더 필요로 한다 그러면 정확도는 낮더라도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CART나 이런 걸 이용해서 룰을 만들어내는 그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설명을 이제 해줘야 되면 그걸 선택하겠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고 정확도만을 따진다 그러면 logistic 회귀 분석을 선택해 주는 게 맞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what if라는 게 있습니다. What if. What if라는 게 뭐냐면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 조건을 다 쓰는 게 아니고 특정한 조건으로 우리가 어떤 변화를 준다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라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아까 전에 5대5로 줬는데 돈을 빌려줄지 안 빌려줄지를 우리가 어떤 커트라인을 정하겠다는 거예요. 커트라인을 정하는데 우리가 아까 전에 1번은 정상이고 2번은 이제 조금 도산인 그룹이라 그랬죠. 기업이라 그랬죠. 그 그룹을 우리가 0이면 만약에 도산할 확률이 100%다 그러면 우리는 그거는 무시하자 이거예요. 무시하고 특정한 이상인 경우에만 이제 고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데이터 중에 우리가 도산인 그룹을 30%를 빼고 돌렸을 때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정확도가 나올까라고 우리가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밑에 사람들은 고려해 줄 필요가 없겠죠.